신상훈님께서 한국은 지금 벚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아까 우리가 그 얘기했거든요. 여기 미국은 벚꽃이 다 졌죠 그랬는데 그 말 취소합니다. 스튜디오에 벚꽃이 폈어요.
진짜 화려하시네요.
<laughs> 예쁜 꽃 한 송이가 폈습니다. 오카리나 USA 대표 신혜경 선생님 모시고 오늘 함께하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카리나 USA 대표 신혜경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일단은 제가 외모에 한번 눌리고 <laughs>
아, 황송합니다.
그
<laughs>
<laughs>
다음에 학력에도 한번 눌리고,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예, 예.
아닌데. 별거 아닌데.
그리고 또 기타 등등 다 나열하기 너무나 많은 것들에 눌리는, 네, 신혜경 선생님인데 오늘 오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죠?
네, 저희가 4월 6일 뷰포드 커뮤니티 센터에서 4월 6일 오후 5시 Mission is Love라는 주제를 갖고 선교 후원 콘서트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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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월 6일 토요일 오후 5시 뷰포드 커뮤니티 센터에서 열리는 오카리나 선교 후원 콘서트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셨어요.
네네.
자.
그럼 이제 그 오카리나로 그 콘서트를 하시는 거죠? 오카리나 연주로서요.
네, 그렇죠. 근데 저희가 저희 오카리나만 하는 거는 아니고요. 아틀란타에서 활발하게 그 음악 활동을 하시는 뮤지션들,
아, 뮤지션들.
네.
네, 현악 사중주도 나오고요. 또 여기서 활동 많이 하고 있는 팝페라 가수 크리스틴 정, 그리고 한국에서 명성황후에서 어린 역을 맡았던 김사랑 양.
아, 김사랑
네, 근데
뮤지컬 명성황후에서.
선생님.
네.
예, 어린 역을 맡았던 학생이에요.
아,
그리고 또 요번에 또 뜻깊은 거는 제가 해외 선교로는 과테말라에서 선교를 하고 있었는데 거기 선교사님 자녀들 또 교포 자녀들이 지금 비행기를 타고 이 콘서트를 위해서 같이, 아니, 날라와서 저희랑 함께 콘서트 합니다.
네.
그게 참 의미 있죠.
과테말라에서요?
네, 과테말라에서 옵니다, 아이들이.
와.
그냥 이게 조촐한 그 후원 콘서트가 아니네요.
아니, 저는 조촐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앞으로 더 커지면 더 좋겠죠.
아,
네, 겸손함에 또 한번 눌리고. 자, 일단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이 오카리나라는 악기, 아, 나 봤지? 그거. 손 주먹만하게 생긴 그거 아니요?
네, 네, 맞아요.
하실 텐데. 네.
사람들이, 이제 제가 손에다가 하고 있으니까 어떤 사람은 제가 영상을 보내면, 형수님이 고구마를 잘 드시고 있으시네요. 이렇게, <laughs> 예, 고구마.
고구마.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니면 예, 어떤 사람은 뭐 피자를 잘 먹었어요? 이렇게 <laughs> 오기도 하는데요.
네.
네, 오카리나는 도자기 흙으로 만든 1,000도가 넘는 가마에서 구워서 나온 흙으로 만든 이태리 악기입니다.
네.
이태리 이름이 되게 이태리스럽지 않은데요, 뭔가?
네. 아, 그렇죠. 사람들이 다, 그러니까 이름만 들으면은 그 일본 악기라고
네.
일본 악기.
생각을 해요. 예, 근데 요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사람이 이태리 부르디오, 예, 그 지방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드디어.
네.
이태리 악기고요. 오카리나의 뜻이 이태리 말로 작은 거위라는 뜻이래요.
작은 거위요?
왜 거위예요?
네네네. 그 모양이 사실 이렇게 보면 잘 생각해 보면 그게 작은 거위예요. 거위 모양이에요.
아,
난 또 소리가 왜 이렇게 나는 줄 알고.
예, 머리 떼고.
설마 악기 소리가 왁 나는 게 세상에 어디 있어요?
아, 미안해요. 나도 처음에는 거위 소리가 났는데 이 연주자를 만나면서 이게 아름다운 새 소리를 바뀌었다 이런 건 줄 알고. 네.
아, 옥,
아하.
모양이 거위?
그것도 괜찮은데요. 그렇게 말하는 것도요.
그쪽은 막 한다 그래.
예. 그것도 괜찮은 말인데요.
짝짝으로 바뀌는 거죠. <laughs> 일단 우리 오카리나 USA 신혜경 대표님이 오카리나 때문에 애틀랜타로 왔다. 이 소문은 들었거든요.
꼭 그런 거는 아니고요. 이제 아들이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그 골프 매니지먼트를 공부했어요. 그래서 거기 같이 있다가 이제 인턴십을 여기 애틀란타에서 했어요.
어,
애틀란타의 헤리티지 골프장에서.
애틀랜타에서요. 아,
그래서 같이 있으면서 그냥 뭐 있는 것보다 1년 있을 거니까 그러면 한번 이거를 가르쳐 보자. 이렇게 생각해서 시작한 것이 이 애틀란타에 계신 분들이 너무 열심히 해주시는 거예요. 원래 처음에 시작은 저 1년만 하고 갈게요 했는데 여기 계신 분들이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럼 1년 더 할게요.
아,
그렇게 된 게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콘서트까지 이렇게 할 정도로.
아예. 예, 그렇죠. 이거는 상상도 못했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계획한 대로 모든 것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가는 수밖에 없는 거더라고요.
음,
자, 여기서 잠깐.
아,
네.
그렇다면 우리 신혜경 대표님은 오카리나를 계획하고 시작했나요?
계획은 아니고요. 제가 너무 힘든 시절에 누구나 다 인생에 힘든 시절은 있잖아요. 그
네.
지금요.
시절에 <laughs> 지금 그 시절에 제가 우연히 하나님한테 기도가 서원 기도가 뭔지는 모르지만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해주세요.
<laughs> 네.
이 기도를 5년을 했던 것 같아요. 그걸 매일.
네.
근데 이제 한국에 다시 돌아가서 제가 갱년기 우울증으로 있었는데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동창한테 전화를 했더니 와봐 이래갖고 갔는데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이 오카리나로 불러주는데 제가 거짓말 안 보태고 한 30분은 그냥 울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 딱 은혜 받고 아 이거는 영혼의 소리구나 딱 생각해서 나머지 인생은 하나님을 찬양하자 해서 아이의 찬양을 목표로 해서 처음부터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아, 그런 거 참 멋진 것 같아요. 그렇게 뭔가 젊은 사람들, 어떻게 비교적으로 되게 젊은 사람들은 어떤 것에 이제 꽂혀가지고, 아, 이게 내 평생 뭔가 돼야 되겠어.
네. 네.
뭐 그런 열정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갱년기 우울증이 있고 막 이렇게 근데 비교적으로 어떻게 보면 늦게 삶의 뭔가를 찾으신
네, 그렇죠.
그쵸.
것 같아서.
인생의 제2를 연 거죠.
맞아요. 아, 요즘은 뭐 제2의 인생이 60부터라고 그러던데요.
네, 아 근데 그 열정이
60
네.
대단하신 것 같아요.
청춘이라고 그러던데요.
맞아.
그러니까 오카리나를 배우시면 제2의 인생을 사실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겠구나.
네, 맞아요.
오카리나로 워낙 다양한 봉사를 해오고 계셔서 어떤 봉사들 하시나 궁금하네요.
예, 오카리나는 화려하지 않은 악기예요. 그렇지만 소리는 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소리죠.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아가페하고 홈리스 사역 같이 했고요.
아,
네.
그다음에 그 사바나 스미스 교도소 함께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요양병원 또 호스피스 병동 그 외에 교회에서 특송을 요청하시면 그것도 하고 있습니다.
아, 되게 봉사활동 위주로 되게 굉장히 많이 연주하신.
거의 그랬죠. 네, 네.
아, 그럼 특별한 이유가 어떻게 있으신 건가요?
봉사활동 위주로 많이 했죠.
아니면 어떤 마음이?
그렇죠. 처음부터 제가 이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기를 원했으니까,
음,
그렇죠. 봉사 위주로 했던 거죠. 그렇지만 뭐 특송이라든가 특별한 거는 당연히 제가
네.
음, 네네.
전공자니까 페이를 받아야 되겠죠?
음. 그래서 이걸 되게 봉사활동으로 이렇게 많이 하시는 거 보고 되게 멋지다고 생각했거든요.
<laughs>
그쵸. 그러기 쉽지 않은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특히 그 교도소에서도 봉사활동 하신다 그러셨는데 그건 굉장히 특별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교도소는 정말 우연히 가게 됐어요. 제 연주를 듣고 선교사님이 한번 와서 연주를 해주면 안 되겠냐. 그 사람들은 자랄 때부터 음악이라는 걸 듣지도 못했고, 그러니까 1년에 2번 큰 집회를 거기서 해요.
네.
집회를요?
네, 예배를 크게 드리는 거죠.
아,
우연히 가게 됐는데 이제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이들은 들킨 죄인, 우리는 들키지 않은 죄인이라는 그 말씀에
음,
네, 맞아요.
제가 너무 은혜를 받아서 아, 맞다. 아, 이 죄인이 하나님께 쓰임 받을 수 있다는 건 너무 행복한 일이다 해서 그다음부터는 집회를 가게 됐고요. 이제 거기에 한국 재소자들이 제가 갔을 때만 해도 6분 계셨어요.
아, 계셨구나.
굉장히 슬프죠. 한국 재소자들이 있다는 게.
그러네요. 미국에. 네.
네. 그러고 그 재소자 중에 한 명이 오카리나를 배워요.
아, 아,
네, 그래서 1년에 2번 가던 거를 그 사람이 배우기 시작했으니까 너무 열심히 했기 때문에 제가 한 2달에 한 번, 3달에 한 번 방문해서 그 한국 재소자를 가르치고 있죠.
네. 네.
그분은 오카리나를 만나고 뭐 어떤 계기가 있었으니까 배우기 시작하셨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다니기 시작하면서 저한테 배우고 싶다고 그래서 배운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랑 교회를 다녔다고 해요. 근데 어떻게 어느 날부터 잘못된 길로 들어서서 이렇게 됐어요, 선생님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시 찬양을 듣고 생각이 났다고, 어렸을 때 엄마랑 교회를 갔을 때 실로암이라는 찬송가는 생각이 난대요.
네.
자기가 그거를 연주하고 싶다 그래서 시작된 거죠.
아,
근데 이제 사실은 우리는 이렇게 자유롭게 오카리나를 배울 수 있지만 그들은 그 방에 그걸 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
아, 정말요?
이게 다 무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연습을 어떻게?
그러니까 연습은 잠깐 선교사님이 방에서 불러냈을 때만,
아, 허락된 시간 안에서.
아,
허락된 시간 안에서만 할 수 있고요. 방에서는 그러니까 바나나에다가 동그라미를 그리거나 볼펜에다가 그리거나 운지법을 다 그렇게 해서 했고요.
아, 네,
드디어는 그래서 지난번 또 거기에 고등학교 졸업식이 있거든요.
네.
졸업식 때 그 재소자가 오카리나로 미국 국가를 연주했습니다.
야,
아,
그런 것들이 열매입니다.
가슴 뭉클하셨겠어요.
저한테 눈물 났어요.
진짜요.
그쵸.
네, 눈물 났어요.
네.
네.
자, 또 여기 이제 교도소 외에도 과테말라도 가셨다고. 그건 어떤,
네, 해외 선교로는 제가 과테말라로 가고 있었는데요. 사실은 모든 게 우연 같지만 사실 우연으로 시작했죠. 그렇지만 그 모든 만남들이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선한 사마리아인 교회에서 과테말라의 GGS 한미학교를 지었어요. 과테말라에는 음악 교육이 없습니다.
음악 교육이요?
예, 없어요.
왜 없어요?
아예 없어요. 그 공립학교에는 아예 없어요.
정규 교육 과정이
워낙
다른 거 다
없나요?
없어요.
빼도 수학, 영어 다 빼도 음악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는 아이들이 학교를 거의 못 가잖아요.
음,
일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게 없기 때문에 그 목사님이 원래는 음악 교육을 피리로 생각하셨는데 저를 또 우연히 만나셨기 때문에 그러면 그 오카리나로 음악 교육을 시작해 봅시다.
네.
왜냐하면 악기 가격이 되게 싸요. 사실은 피아노라든가 다른 악기는 비싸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흙으로 만든 악기라서 악기가 일단 싸요. 그래서 그거를 들고 거기 GGS 한미학교에서 음악 교육을 시작했죠. 예, 근데 제가 이제 과테말라 말을 못하다 보니 이게 좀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거기 그 선교사님
네.
네.
자녀들이 과테말라어를 잘해요. 그러니까 걔네들을 가르쳐 놓으면 얘네들이 또 퍼뜨리겠더라고요.
또 선생님 되네.
그래서 그 선생님이 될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걔네들을 가르친 거죠. 선교사님 아이들을.
아,
근데 그것도 그 아이들을 가르치고 3년 지나니까 그 아이들이 지금 오카리나를 갖고 과테말라 오지를 다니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네. 근데
야,
그 몇몇 아이들이 자라서 오카리나 팀이 된 거예요.
네, 팀이 됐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오는데요. 놀라운 거는 그 아이들이 정말 아이들이 어리잖아요. 근데도 과테말라는 거의 다 산으로 이루어진 나라예요. 정말 그 비포장 도로와 그리고 어떤 때는 그 차에 그 우리나라 그 용달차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이 커버도 없어요. 덜컹거리는 거 그거 타고 다니면서 그 아이들이 오카리나로 찬양하고 다니는 거예요.
참,
긴 시간 그 트럭 같은 데 타서.
네, 네, 네.
네.
그게 놀라운 거죠.
진짜 꿈 같은 얘기네요.
맞아요. 그 아이들도 귀한 아이들입니다.
영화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번에 그 아이들이 와서 함께 콘서트 합니다.
아, 그 아이들이 와서 아, 되게 여러모로 되게 뜻깊은 콘서트가 될 것 같아요.
네, 그 아이들이 와서 해요. <laughs> 조금 열매가 있었어요.
<laughs>
제가. 네, 열매가 많이 맺어졌네요.
아,
네.
하다 보니.
아마 이번 오카리나 선교 후원 콘서트 가시면 천사들이 연주하는 오카리나도 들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표현해 주셔서.
네. <laughs> 이번 공연이 3회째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공연 이번에 세 번째니까 요건 좀 다르게 해봤어, 특이하게 해봤어 이런 거 있을까요?
<laughs> 네. 이번에는 또 이제 더 다양한 악기가 나오는 거죠.
네.
항상 제가 독주와 또 저희 학생들을 세우기는 하지만 또 여러분들이 티켓값을 내고 오시는 만큼 훨씬 퀄리티 있는 음악회를 이끌기 위해서 이곳에서 연주하시는 프로들을 게스트로 초청을 해서 좋은 음악회를 하려고 합니다.
음, 아, 그럼 한 가지 장르의 음악이라고 볼 수 없겠네요.
하는 거는 아니죠. 네.
아,
그러니까 아틀란타 콰르텟 현악사중주고요. 또 크리스틴 정은 애틀란타에서 지금 팝페라 싱어로 워낙 행사를 많이 다녔어요.
네.
우리 김사랑 양은 어린아이지만 한국에서 뮤지컬 어린 아역으로 많이 경험이 있습니다.
볼 게 많겠는데요. 오카리나 말고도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이번 공연 아까 조금 전에 이제 입장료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네. 네, 저희가 뷰포드 커뮤니티 센터에서 입장료는 20불입니다. 네, 20불 그냥 들어오시는 건 아니시고요. 20불 내시는데 그 수익금은 저희가 과테말라 선교 GGS 한미학교와 또 사바나 교도소를 후원합니다.
네.
후원금으로 사용되는 거구나.
네, 쓰여질 겁니다. 네네네네.
입장료 $20를 내고 이런 공연을 볼 수 있는 기회도 없을 뿐더러 또 내신 입장료는 선교 후원금으로 좋은 데 쓰인다니까 좋은 마음으로 함께 가셔서 또 공연을 즐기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또 후원까지 해주시면 더 감사고요.
나 후원 좀 하고 싶은데 그러시면 어디다 문의하면 될까요?
네, 제 전화번호 말씀드려야 되나요?
네네.
네, 저는 신혜경이고 738-1874입니다. 저희는 비영리 단체이기 때문에 세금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자, 선교 후원금 관련해서 나 좀 후원하고 싶어요 그러시면 오카리나 USA 문의하시면 되고요.
네.
470-738-1874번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이제 나갈 때가 됐는데 이 스튜디오 나가기 전에 이 얘기는 하고 간다.
감사합니다. 아, 그랬어요? 네.
한 맺힌 거라든지 <laughs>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한 맺힌 거요?
<laughs> 아니, 이제 죄송해요.
아, 아니.
제가 제 생각하다가.
아니요. 그런 거는 없고요. 지금 여기 있는 단원들이 다 열심히 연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지금 이미 저희 콘서트를 위해서 후원하여 주신 후원자님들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또 많은 분들이 오셔서 그날 공연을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카리나 USA 대표 신혜경 선생님과 함께한 오카리나 선교 후원 콘서트 4월 6일 토요일 오후 5시 뷰포드 커뮤니티 센터에서 함께합니다. 좋은 마음으로 오셔서 많은 분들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